엎어칠까봐 등진 상태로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잘못하면 굉장히 심한 슬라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. 제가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동작이 있죠. 이 동작을 해야지만 정타로 공을 치면서 페이드를 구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공을 쳐보면, 네, 안녕하세요. 박창현 프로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등진 상태로 스윙을 할 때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백스윙을 하고 우리가 내려올 때 엎어칠까봐 등진 상태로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잘못하면 굉장히 심한 슬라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건 뭐냐면 백스윙을 할 때 팔을 올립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 우측 어깨에 대한 얘기인데, 백스윙을 할 때 팔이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 올라갑니다. 백스윙을 할 때 어깨가 올라가요. 근데 다운스윙 할 때 등진 상태로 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등진 상태로 내려와요. 그럼 이게 막히면서 굉장히 심한 푸시 슬라이스, 헤드는 굉장히 열리게 되고, 특히나 드라이버처럼 이렇게 긴 클럽들을 칠 때는 막히면서 이렇게 뒤집어져요. 그러면 굉장히 심한 슬라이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반대로 등진 상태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어떤 케이스냐면 다운스윙을 할 때 내가 팔을 위로 올렸다는 거를 까먹어요. 그래서 내 몸 자체가 백스윙 할 때는 옆으로 돌고 다운스윙 할 때도 옆으로 돌고 이렇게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제가 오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은, 우선 백스윙 할 때 우리가 팔을 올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할 때 우측 어깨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냐면, 우측 팔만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. 우측 어깨는 다운스윙을 할 때 살짝 밑으로 내려와 줘야 돼요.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언제까지 밑으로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내릴 때 우측 어깨 밑으로 내려왔는데 우측 팔이 옆으로 붙었다. 그러면 그때 우리가 이렇게 옆으로 돌아주는 거예요. 내 손과 어깨의 움직임 자체는 처음에 밑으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돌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동작이 합쳐지기 때문에 손의 움직임이 이렇게 이렇게는 못 움직이고 회전과 우측 어깨를 내리는 동작이 합쳐지게 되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, 우측 어깨를 내 팔꿈치가 옆구리에 닿을 때까지 내리고 돌고, 이 타이밍 연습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거를 내가 한번 해봐요. 아, 내리고 돌고. 어, 그럼 스윙이 끊기는 것 같아요. 뭔가 두 가지 동작으로 나뉘는 것 같아서 아, 이건 너무 불편하다 해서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많은 골퍼분들께서 나는 드로우보다 페이드가 좋아 하시는 분들도 사실 꽤 많아요. 그래서 페이드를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 우측 어깨를 정말 안 지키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은 어떤 식으로 치냐면 내 손이 빠져나가는 길만 신경 써요. 그리고 클럽 헤드가 아, 이렇게 out-in으로 다녀야지만 공을 깎아서 내가 페이드를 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무조건 위에서부터 이렇게 나와요. 위에서부터. 그래야 내가 깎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. 그러면은 페이드가 아니고 팝 볼 또는 굉장히 심한 컷 샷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런 느낌으로 제가 쳐보면은 갔다가 갔다가 지금 보면은 엄청 깎아치는 느낌으로 제가 공을 쳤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보이냐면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위에서부터 나오니까 어, 저 사람은 엄청 깎아치네? 엄청 엎어치네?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엎어치지 않으면서 페이드를 치는 방법은 뭐냐면 내 손이 임팩트 구간을 지나서 왼쪽 주머니 쪽으로만 지나가지면 깎아치면서 out-in 궤도로 페이드를 충분히 칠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이 shallowing 동작 있죠. 이 동작을 해야지만 정타로 공을 치면서 페이드를 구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백스윙 갔으면 우측 어깨랑 우측 팔꿈치는 무조건 밑으로 툭 떨어뜨리는 거예요. 전 아직 회전을 시작을 안 했어요. 밑으로 내리면 옆에서 보셨을 때 내 샤프트가 이렇게 서 있지가 않아요. 음, 이렇게 이 상태에서 내가 회전을 하면서 손만 왼쪽 주머니 쪽으로 지나가지면은 다운스윙을 할 때 shallow하게도 공을 칠 수 있고 정타를 내면서 페이드를 구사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한번 쳐보면 갔다가 이렇게 내리는 동작이 있어야 돼요. 밑으로 내리고 우측 팔꿈치 옆구리에 딱 붙었다. 그럼 그때부터 왼쪽 주머니로, 그때부터 왼쪽 주머니로 요렇게 빠져주는 거예요. 그럼 지금 보시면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. 이쁜 페이드가 나왔는데 무조건 이 동작은 내 구질이랑 상관없이 무조건 해줘야 되는 겁니다. 클럽도 상관없어요. 길어질수록 무조건 더 필요한 동작이에요. 제가 정확하게 구분을 지어서 알려드리면은 우측 어깨 내려서 팔꿈치 붙였으면 배꼽이랑 벨트 버클을 타겟 쪽으로, 그래서 백스윙 갔으면 우측 어깨는 밑으로 떨어지고 여기서부터 팔꿈치가 붙었다 싶으면 내 배꼽을 타겟 쪽으로 요렇게 서로 이어주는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